오늘은 3월 28일 사순 제4주간 토요일 미사입니다. 입당송. 죽음의 오랏줄이 나를 두르고 저승의 올가미가 나를 휘감았네. 곤경 중에 나 주님을 불렀더니 당신 성전에서 내 목소리 들으셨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사순 4주간 토요일입니다. 생미사로서 최피터를 위해서 봉헌합니다. 또 며칠 전에 돌아가신 김재겸 바오로와 이원희 안나 또 두 분의 영원한 안식을 위해서도 이 미사 봉헌하겠습니다. 또 교황님이 지금 건강이 많이 안 좋으신 것 같죠. 교황님의 건강을 위해서도 이 미사 봉헌합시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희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께서 도와주지 않으시면 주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오니 자비를 베푸시어 저희 마음을 이끌어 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예레미야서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알려주시어 제가 알아차리게 되었습니다. 당신께서 저에게 그들의 악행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순한 어린 양 같았습니다. 저는 그들이 저를 없애려고 음모를 꾸미는 줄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저 나무를 열매째 베어버리자. 그를 산이들의 땅에서 없애버려 아무도 그의 이름을 다시는 기억하지 못하게 하자. 그러나 정의롭게 판단하시고 마음과 속을 떠보시는 만군의 주님, 당신께 제 송사를 맡겨드렸으니 당신께서 저들에게 복수하시는 것을 보게 해 주소서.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 하느님 당신께 피신하나이다.
주 하느님 당신께 피신하나이다.
주 하느님 당신께 피신하오니 뒤쫓는 모든 자에게서 저를 구하소서. 저를 구해 주소서. 사자처럼 이 몸으로 가지 못하게 하소서. 아무도 구해주니 없나이다.
주 하느님 당신께 피신하나이다.
주님, 제 어려움, 제 결벽을 보시고 제 권리를 찾아주소서. 이제 악인들의 죄악은 끝내시고 의인들은 굳세게 하소서. 마음과 속을 꿰뚫어 보시는 분, 하느님은 의로우시다.
주 하느님 당신께 피신하나이다.
하느님은 나의 방패, 마음 바른 이들을 구하시는 분, 하느님은 의로우신 심판자, 하느님은 언제든 진노하시는 분.
주 하느님 당신께 피신하나이다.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하느님 말씀을 간직하여 인내로 열매를 맺는 사람들은 행복하여라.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주님.
그때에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군중 가운데 어떤 이들은 저분은 참으로 그 예언자시다 하고 어떤 이들은 저분은 메시아시다 하였다. 그러나 이렇게 말하는 이들도 있었다. 메시아가 갈릴리아에서 나올 리가 없지 않은가? 성경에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 가운데에서 그리고 다윗이 살았던 베들레헴에서 나온다고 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군중 가운데서 예수님 때문에 논란이 일어났다. 그들 가운데 몇몇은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였지만 그분께 손을 대는 자는 아무도 없었다. 성전 경비병들이 돌아오자 수석 사제들과 바리사이들이 왜 그 사람을 끌고 오지 않았느냐 하고 그들에게 물었다. 그분처럼 말하는 사람은 지금까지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고 성전 경비병들이 대답하자 바리사이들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도 속은 것이 아니냐? 최고의회 의원들이나 바리사이들 가운데에서 누가 그를 믿더냐? 율법을 모르는 저 군중은 저주받은 자들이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으로 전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우리 율법에는 먼저 본인의 말을 들어보고 또 그가 하는 일을 알아보고 난 뒤에야 그 사람을 심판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자 그들이 니고데모에게 대답하였다. 당신도 갈릴래아 출신이라는 말이요. 성경을 연구해 보시오. 갈릴래아에서는 예언자가 나지 않소. 그들은 저마다 집으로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일독서 예레미야서 말씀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도 저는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순한 어린 양 같았습니다. 저는 그들이 저를 없애려고 음모를 꾸미는 줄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예레미야 예언자가 본인이 당했던 고통을, 고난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예레미야의 고통에는 예수님의 고통이 투영되어 있는 거죠. 역시 예레미야는 또 우리 신자들의 대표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각자도 우리 신앙생활 안에서도 이런 예레미야의 고통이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는가? 오늘 화답송 주 하나님 당신께 피신하나이다.
우리가 고통을 당할 때 우리가 피신할 곳은 바로 하느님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보면은 예수님 때문에 불이 일어나는 겁니다. 분열이 일어나요. 예수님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저분은 참으로 그 예언자시다 하고 어떤 이들은 저분은 메시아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메시아가 갈릴레아에서 나올 리가 없지 않은가? 성경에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 가운데서 그리고 다윗이 살았던 베들레헴에서 나온다고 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막 분열이 일어나요. 이러한 분열은 역시 우리 각자의 개인의 삶에서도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도 매일매일 이런 분열을 체험하고 있어요. 지금 이 코로나19의 이런 상황에서 나는 이런 상황에 예수님을 알아보는가? 또는 지금은 막 거짓 뉴스들이 많아요. 거짓 정보들이 많아요. 막 이런 것들. 예. 이런 것을 퍼뜨리는 사람들. 예. 이런 사람들은 그야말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들이죠. 우리가 만약에 그런 뉴스에 휘둘린다 그러면은 우리도 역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가 다른 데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일상의 삶 안에서 내 개인의 삶 안에서 만나는 겁니다. 예수님은 진리시죠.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진리를 따를 때, 진실을 살아갈 때 그 자리에서 우리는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루카복음 19장에서 나는 불을 지르러 왔다. 내가 평화를 주려고 온 것이 아니라 불을 지르러 왔다. 나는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 이런 말씀하셨어요. 왜 그런 말씀하셨습니까? 거짓 평화가 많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은 좋은 것이 좋다 이런 식으로 적당히 타협해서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들도 별반 다르지 않아요. 좋은 것이 좋다. 적당하게 세속적인 것과 타협하고 자기 편할 대로 맞추어서 살곤 합니다. 이럴 때는 분열이 일어나야 됩니다. 오늘 복음을 통해서 우리 각자는 진실, 진리를 따라가는 삶을 사는가? 그렇지 않으면은 내 편할 대로, 내 좋을 대로, 내 안전을 위해서 좋은 것이 좋다는 식으로 살아가는가 성찰해 봐야 합니다.
코로나19에 깨어있는 기도 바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로 인해 세상을 떠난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고통 속에 죽어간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어 알게 모르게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느님 품 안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또한 큰 슬픔에 잠겨있는 그들의 가족들이 다시 일어나서 힘차게 살아갈 수 있도록 희망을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창조주이신 하느님 아버지, 코로나19에 감염되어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의 아픈 몸과 마음을 치유해 주시고 새로 나게 하시어 더욱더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활기차게 살게 하소서. 무엇보다도 그들이 고통 중에서도 정신적 편안함과 영적 고요함을 누릴 수 있게 하시어 살아계신 하느님을 증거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에 맞서 싸우고 있는 의료진과 관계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이 아픈 사람을 돌볼 때 그들이 가진 의료적 지식과 경험을 슬기롭게 이용하게 하시고 그들의 건강도 지켜주소서. 또한 그들이 지칠 때 격려해 주시고 약해질 때 힘을 주시어 코로나19가 종식되는 날 참된 기쁨의 열매를 거두는 추수꾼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전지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코로나19 때문에 잠 못 이루는 국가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로 하여금 혼란을 부추기는 악한 세력에 지지 않게 하시고 국민들을 위하여 해야 할 일을 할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 또한 자기 나라만을 생각하는 이기심에 빠지지 말고 나라와 나라가 서로 협력하여 이 위기를 이겨낼 수 있도록 지혜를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영원히 살아계시는 하느님 아버지, 코로나19로 인해 경제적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이 당하고 있는 고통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터널 같은 이 어려움을 슬기롭게 통과할 수 있는 방법을 찾게 하소서. 또한 저희는 그들이 바로 우리 이웃임을 알고 그들의 필요에 관대한 마음으로 응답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우리와 함께 사시는 하느님 아버지, 코로나19로 인해 불안에 떨고 있는 저희 자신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저희들이 누려왔던 일상의 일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하시고 작은 일 안에서도 하느님께 감사하며 하느님을 찬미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무엇보다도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 약자들, 아픈 자들에 대한 하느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이 모든 것 우리의 어려움을 먼저 알고 도와주시는 성모님과 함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온 우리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이 물과 술이 하나 되듯이 인성을 취하신 그리스도의 신성에 저희가 참여하게 하소서. 온 우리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주님 진심으로 뉘우치는 저희를 품어보시고 오늘 저희가 바치는 이 제사를 너그러이 받아주소서. 주님, 제 허물을 말끔히 씻어주시고 제 잘못을 깨끗이 없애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가 바치는 예물을 인자로 받아주시고 저희를 깨끗하게 하시어 저희의 바람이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자녀들의 마음을 다시 깨끗하게 하시려고 구원과 은총의 시기를 특별히 마련하시어 그릇된 욕망에서 벗어나 덧없는 일을 피하고 영원한 구원을 향하여 힘쓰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저희도 주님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호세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이 세상에서 불러가신 주님의 종 김재겸 바오로와 이원희 안나를 생각하소서. 그들은 세례를 통하여 성자의 죽음에 동참하였으니 그 부활도 함께 누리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웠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존귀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하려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다.
그리스도의 몸과 피는 저를 지켜주십시오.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소서.
우리는 흠없고 티없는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의 고귀한 피로 해방되었네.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거룩한 성체로서 저를 깨끗하게 하셨나이다. 거룩한 성체로서 저를 새롭게 하셨나이다. 거룩한 성체로서 저를 거룩하게 하셨나이다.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주님의 말씀을 말하고 주님의 말씀을 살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거룩한 성사의 은총으로 저희를 새로 나게 하셨으니 저희 생각대로 살지 않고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말씀을 실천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